연방검찰이 그의 전 여자친구이자 사업 파트너인 캐롤라인 엘리슨의 개인적인 글을 뉴욕타임즈에 유출한 혐의로 기소한 후 판사가 FTX의 전 CEO 샘 뱅크맨-프리드에게 다음 주 청문회에 출석하도록 요구했습니다. 법원 기록에 따르면 미 지방법원 판사 루이스 카플란은 또한 당사자들에게 뱅크맨-프리드의 보석 조건을 다시 검토할 준비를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연방검찰은 뱅크맨-프리드가 엘리슨의 개인적인 글을 유출한 것으로 알려진 후 증인을 조작했다고 비난했습니다. 목요일 루이스 카플란 미 지방법원 판사에게 보낸 편지에서 검찰은 뱅크맨-프리드가 뉴욕타임즈 엘리슨의 글을 "공정한 배심원에 의한 공정한 재판을 방해하도록 했다고 비난했습니다. 목요일 FTX 사건의 스타 증인인 캐롤라인 엘리슨의 개인적인 글의 내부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뉴욕타임즈는 엘리슨이 구글 문서에 작성한 일기를 공개했습니다. 그들은 전하는 바에 따르면 엘리슨이 FTX의 암호화폐 헤지 펀드인 알라메다 리서치의 CEO로서 그녀의 "행복하지 않고 압도적인" 감정 상태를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그 글들은 또한 그녀가 결정을 내리고 사업을 효과적으로 운영하는 능력에 대한 의심을 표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엘리슨은 십이월에 FTX의 붕괴를 초래한 계획에서 그녀의 역할에 대해 여러 가지 음모와 사기 혐의에 대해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검찰은 그녀가 팔 가지 사기와 음모 혐의로 유죄를 인정한 뱅크맨-프리드에 대한 형사 소송에서 증인으로 참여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카플란에게 보낸 편지에서 검찰은 그들이 한 기사가 나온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말했고 뱅크맨-프리드의 변호인들이 그가 신문사와 함께 앉아 있는 것을 확인하고 발견 자료의 일부가 아닌 문서를 건넸다고 주장했습니다. 특정한 사적인 문서를 뉴욕타임즈와 선택적으로 공유함으로써 피고인은 좋지 않은 관점에서 엘리슨의 명예를 훼손하고 법정과 증거 규칙의 제약 밖에서 그의 변호를 확장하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엘리슨은 이러한 범죄를 저지른 유일한 연인이었다는 것입니다. 데미안 윌리엄스 미국 변호사는 뱅크맨-프리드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검사들을 대신해 이렇게 썼다. 그는 정부는 압도적인 증거가 이 피고인에게 거짓말을 해주길 기대하지만 특히 피고인이 재판 전에 엘리슨의 신뢰성을 훼손하는 것은 편견이고 부적절하며 피고인이 재판에서 입증하지 못한 자료는 재판에서 인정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검찰은 뱅크맨-프리드가 배심원단에 영향을 미쳐 증인들에게 소름 끼치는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에서 공개 진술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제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배심원단을 훼손하는 것 외에도 피고인의 행위 의도는 아닐지라도 그 효과는 엘리슨을 괴롭힐 뿐만 아니라 다른 잠재적인 재판 증인들이 증언하는 것을 저지하기 위함입니다. 라고 윌리엄스는 썼습니다. 뱅크맨-프리드의 한 대리인은 언급을 거부했습니다. 뉴욕타임즈의 대변인과 엘리슨을 대리하는 변호사는 논평 요청에 즉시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씨엔엔의 캐러 스캐널이 이 보도에 기여했습니다.